안녕하세요. 알뜰한 로미입니다. 12월 첫째 주 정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답답하게 들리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약간 코맹맹이 소리? 코는 지금 막히지 않았는데 <laughs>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난답니다. 그래도 할 건 해야죠. 그쵸? 제가 지금 이렇게 정산을 하고 있는 공간은 거실에 이렇게 예전에 쓰던 아들 책상을 다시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공간을 구성을 하였답니다. 오랜만에 이런 각도로 지금 촬영을 해보는데요. 조금 낯서네요. 이렇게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역시 이 각도가 저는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조금 다시 좀 맞춰볼게요. <laughs> 이렇게 이 각도로 지금 바로 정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쓰고 있는 한 주 바인더 먼저 꺼내서 이번 주는 정말 정산할 현금이 없습니다. <laughs> 먼저 선전포고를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원래 매월 이렇게 예산을 채우고 나면 첫째 주에는 가장 지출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누구나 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마지막 주는 항상 절약을 하려고 더 애를 쓰고 첫째 주에는 예산이 채워진 만큼 그동안 못했던 소비를 조금 푸는 한 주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은 집밥 간식에 잔고가 하나도 없고요. 배달 외식에는 잔고가 그대로 예상 그대로 3만 원이 남았습니다. 다행히 외식은 없었던 한 주였어요. 계산기도 가져올게요. <laughs> 3만 원 더해주고 생활용품 비용도 이번 주에 조금 살 게 많아가지고 다 지출을 하였답니다. 모자란 부분도 있어서 기타 예비비에서 사용을 했고요. 이번 주에는 저도 감기에 걸렸지만 저희 아들도 감기에 걸려서 해열제 구입하고 기침약을 구입하였답니다. 그래서 남은 잔고가 없었어요. 기타 예비비도 10만 원이 깨지고 요렇게 5,000원, 1,000원, 10,000원 이렇게 남은 잔액이 들어있습니다. 주요 교통비는 남편 통장으로 15만 원 들어갔고요. 선저축은 지난주에 같이 저축을 해주었답니다. 이렇게 <laughs> 이번 주 저축은 정말 간단하게 3만 원입니다. 바로 목적저축에 채워주도록 할게요.
잔액으로 채우고 있는 목적저축에 저희 딸 생일이 이제 2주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아마 이번 주에 남은 3,000원 3칸 채워주면 이게 성공이 됩니다. 볼까요? 현재 10,000원짜리 지폐밖에 없기 때문에 바꿔줄 수 있나 안에 볼게요. 2, 3, 4, 5, 만원 이렇게 바꿔주고 <laughs> 시작할게요. 역시 1K씩 모으는 건 장돈이 맞습니다. 3칸 채워줄게요. 3,000원. 이렇게 3,000원 채워주면 챌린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대로 꺼내서 잔고를 확인해보고 파킹 통장에 잠깐 들어갔다가 지출을 그날 딸내미 생일날 하고 싶은 거 하고 또 맛있는 외식을 할 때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잠깐 옆에 놔둘게요. 그리고 여행은 패스하고 외식하는 날. 이번 주도 외식이 없었기에 10,000원을 채워줄게요. 냄비 2개 채워주고 건강 헬스에는 5,000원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이게 아파 보니까 언제 병원에 가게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저희 아들도 그렇고 다행히 열도 크게 안 나고 그냥 콧물, 코막힘, 두통 정도라서 병원을 가서 진료를 받진 않았지만 역시 건강이 최고란 걸 다시 한번 느꼈답니다. 아이들은 잠깐 패스하고 에어컨 난방비가 현재 지금 잔고가 1, 2, 3, 4, 5, 6, 7, 8, 9, 95,000원이 들어있네요. 그래도 난방비는 에어컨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5,000원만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있는 5,000원 빼주고 10,000원 넣어주고 5,000원 한 칸 기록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관리비 같은 계절 지출 비용을 이렇게 모아주니까 정말 든든한 것 같아요. 이렇게 목적저축은 다 채워줄 부분은 채워주었고요. 그리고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남은 잔액은 여기 있는 목적저축 박스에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축할 수 있는 부분이 7,000원이니까 5,000원 속지 하나, 1,000원 속지 2개 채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채워주었답니다. 제일 앞쪽에서부터 이렇게 채워주고 있어서 그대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저축 중에서 이 저축 박스 저축이 저는 가장 재미가 있답니다. <laughs> 이렇게 바로 테이블에서 현금이 얼마가 들어있는지 눈에 보이기 때문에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아까 빼주었던 선물 챌린지 금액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들어있는 현금에 5만원 뿐만 아니라 지난번에 이 챌린지를 한번 하고 저희 딸 선물 사는 비용으로 쓰고 남은 금액이 9,300원 정도 여기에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9,300원 더하고 5만원 성공하면 59,300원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확인해 볼게요. 만원짜리가 뭐 <laughs> 세어보지 않아도 5만원입니다. 그러면 남은 지폐는 4만 2천, 9,300원 맞네요. 그러면 이거는 이대로 저희 딸 생일날 당일에 재밌는 것도 하고 맛있는 거 사 먹는데 지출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이제 파킹 통장에 잠깐 들어갈 거기 때문에 9,300원 페이크 머니로 채워주고 은행에 넣어주고 페이크 머니 채워줄게요. 4,000원, 5만원이 있었거든요. <laughs> 5만하고 5,000원, 9,000원 정도 되겠죠? 동전은 이렇게 페이크 머니 59,000원을 자리에 채워주고 얘는 파킹 통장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옮겨두고요. 얘를 뺀 이유가 <laughs> 너무 헷갈리는데 갑자기. 얘를 뺀 이유가 제가 성공한 챌린지는 맨 뒤로 보내주고 있어서 뒤로 옮겨, 목적저축 바인더 맨 뒤로 옮겨주겠습니다. 목적저축에서 제가 그주 그주 그 이벤트가 있는 당일에는 여기서 가져와서 예산에 같이 짜서 한 주 바인더의 예산을 같이 짜서 넣어서 지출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새로 시작되는 한 주가 있잖아요. 12월 둘째 주 예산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지금 바인더가 텅텅 비워져 있기 때문에 매주 매주 같은 예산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4만원입니다.
제 12월 7일부터 7, 8, 9, 10, 11, 12일까지, 7일부터 12일까지 지출할 둘째 주 예산입니다. 늘 그래왔듯이 카테고리 예산에 채워주는 데는 크게 변동이 없어요. 늘 습관적으로 어느 정도 바인더에 예산이 있는지 확인하기도 쉽고 또 그 변동사항이 생겨버리면 저는 조금 다음 한 주 한 주 예산을 책정하는데 좀 머리를 많이 쓴다 할까요? 그게 조금 힘들어서 그냥 매주 같은 예산으로 하는 게 저는 습관도 잡고 좋습니다. 딱 8만 원이네요. 집밥 간식에는 늘 그래왔던 8만 원. 지금 바인더가 <laughs> 오래 써서 좀 너덜너덜해지고 있어요. 배달 외식에는 3만 원, 생활 비용에는 2만 원, 병원 약제는 10,000원. 이렇게 이번 주에는 이렇게 네 가지 카테고리에 골고루 예산을 채워주었고요. 첫째 주에 넣어준 기타 예비비 잔고는 현재 약 한 7만 원에서 6만 원 사이에 잔고가 남은 것 같아요. 주유 교통비는 남편이 알아서 조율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 주에 저희 아이들 크리스마스 선물을 미리 조금 온라인으로 골라가지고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가족 이벤트에 이렇게 8만 원으로 챌린지 성공해서 들어있는데 5만 원을 가지고 와서 아이들 사고 싶었던 선물들을 골라볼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3만 원은 그날 배달을 시켜 먹거나 또 맛있는 거 먹을 때 그때 나머지를 지출할 예정입니다. 일단 5만 원을 가지고 맨 뒷장에 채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 쓸 것까지 예산을 채워주었고요. 한 주 둘째 주 예산도 다 채웠습니다. 그리고 부수입 저축을 빠뜨릴 뻔했네요. 이번 주 부수입은 모두 페이크 머니로 준비를 하였답니다. 이렇게 얼마죠? 11만 1,000원입니다. 모니모라고 삼성 출석 체크로 포인트를 현금화하였고요. 남편의 부수입 있고 또 중고거래로 이제 아이들 교구장이랑 장난감 판매한 거 수익이 있었답니다.
부수입 채워주도록 할게요. <laughs> 얘도 이제 헤어질 때가 된 걸 알았는지 좀 <laughs> 고정되어 있던 부분들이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그리고 부수입 상자에 들어있던 현금들도 그냥 통장에 바로 이체로 넣어줘버리고 이렇게 페이크머니로 좀 통일감 있게 그냥 채워주었답니다. 그래서 바로 또, 11만 1,000원이었죠? 거기에 이제 누적된 잔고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966만 6천원 더해주면 977만 7천원. <laughs> 여기 넣어주고 10,000원, 1,000원. 12월 둘째 주에는 그동안 이제 금융 예금 들었던 예금 만기가 찾아오고 풍차 예금 만기도 찾아오고 금융 수입이 빵빵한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빨리 2024년에는 여기 있는 부수입 저축 바인더에 채워주는 금융 수입도 채우고 앱테크 수입도 채우고 또 저의 유튜브 수입도 채우고 그런 날이 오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한 주도 잘 지내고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 주도 평안하시고 12월 12일 날 만나요. 그럼 안녕. 바이.